원형 클릭 도시락이에요. 이제 이 클릭 도시락을 열 때 손잡이는 위에서 이렇게 눌러주세요. 눌러주면은 얘가 쉽게 이렇게 빠지거든요. 이렇게 4개가 한 세트로 나왔는데 이 손잡이를 한 개를 더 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애가 둘인 집에는 아들은 뭐 요거, 그죠? 밥 하나 넣고 뭐 아니면 과일 넣고 해가지고 이제 아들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딸 하나 주고 이렇게도 쓸 수 있겠고, 그죠? 아니면은 여기에는 뭐 밥 담고 여기에는 과일 담고 이렇게 코로나가 아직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지금 또 계절이 계절인 만큼 나들이 많이 가시잖아요, 그죠? 그러면은 여기에다 준비하고 또 나들이 안 갈 때는 이거를 집에서 이제 이렇게 한 칸 한 칸씩 해가지고 이렇게 다 렌지 그릇으로 쓰고 이제 렌지에 돌릴 때는 뚜껑을 열고 이렇게 렌지에 넣어 주셔야 돼요. 예. 이렇게 가격이 얼마냐면 원형 클릭 도시락이 44,500원이에요. 그러면은 우리 멤버들은 10% 할인해 가지고 40,050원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요 두 개 해가지고. 그런데 지금부터 선물을 보여드릴게요. 이 원형 클릭 도시락을 구입하신 분에게는 우리 요 다용도 접시 소형이에요. 요 색깔도 맞춰가지고 요 네 가지 색깔, 그지? 요렇게 탁 배가 있으니까 그냥 앞접시로 집에서 쓰든지 아니면은 여기에 담아가는 음식을 또 여기에 서로 나눠 먹을 때도 좋아요. 그리고 그냥 손으로 먹기도 그렇겠죠, 그죠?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것도 에코 휴대용 수저 세트, 이것도 선물로 드려요. 그래서 요 스마트 수저 세트는, 아니 그럼 요 스푼이 요렇게 갖고 쓰는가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요게 있어요. 이렇게가 수저가 되고, 그 다음에 젓가락, 숟가락하고 젓가락이 필요하다. 그러면은 요 젓가락에다가 이렇게 연결시켜 주면 돼요. 그러면은 얘가 키가 이만큼 되니까, 예, 키가 이만큼 되는데 또 이거는 직접 써보셔야 아는데 이 플라스틱 젓가락이 미끄럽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시는데 라면을 먹든지 국수를 먹어도 얘가 하나도 미끄럽질 않아요. 저는 옛날에 그 알루미늄 도시락을 싸갖고 다닌 그 세대거든요. 그러면 아침에 갈 때는 이 밥 위에다가 젓가락을 얹어주니까 괜찮은데 밥 먹고 오후에 하교할 때는 책가방에서 이 도시락에서 나는 젓가락 소리가 막 들그럭 들그럭 거리면서 나는 게 그게 참 싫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먹고 나가지고 또 요렇게 딱 원래대로 또 끼우는 거예요. 예, 여기다가 딱딱 끼우고, 예, 이렇게 하면은 소리도 많이 안 나요. 예. 요 혹시나 못 끼울까 봐 보면 요 바탕에 동그라미 요 또 요렇게 요렇게 그림대로, 그 그림대로 다 꼽으면 되거든요. 예.
수저통 너무 탐나죠? 맞아요. 식구 수대로 있어야 돼요. 그죠? 애 혼자 소풍 갈 때는 보낼 수 있지만은 가족들 나갈 때는 집에 네 식구면은 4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끼웠는데 소리 하나도 안 나죠? 그죠? 예. 그러니까 요 다용도 접시 38,000원, 요 에코 수저 세트가 38,000원. 아까 제가 이 도시락 얼마라고 그랬어요? 도시락이 40,050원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죠? 그 40,050원에 선물이 지금 76,000원. 배보다 배꼽이 크다 하는 게 지금 이 경우인 것 같아요.